지난 일월 이일 대구 달서구 소재 천태도량 대성사 제십팔 대 주지에 임명된 월도스님이 공식 취임했습니다. 대구 대성사는 일월 이십일 오전 열한 시 서원전에서 천태종 종의회 의장 화산 스님을 비롯한 종단 스님, 대구 동화사 주지 혜정 스님, 이태훈 달서구청장과 서민우 달서구의회 의장, 김진선 전 강원도지사, 안병근 금강대학교 총장 등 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십팔 대 주지 월도스님 진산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진산법회에서 월도스님은 대성사 불자들로부터 취임 축하 꽃다발을 받은 뒤 취임사를 통해 삶의 이치를 가르치는 공덕이야말로 공덕 중 가장 수승한 공덕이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말하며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도량, 불자님들과 함께하는 대성사를 일궈가는데 최선을 다하는 주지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길을 모르는 자에게 길을 가르치는 공덕이 크듯 삶의 이치를 모르는 자에게 삶의 이치를 가르치는 공덕이야말로 이 세상의 공덕 중에 가장 수승한 공덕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합니다. 이십사 시간 열린 도량, 관음정진을 가장 잘하는 도량, 가장 불심이 돈독한 도량이라 평가받았던 대성사. 이제 우리는 우리끼리의 대성사가 아닌 보다 많은 분들에게 대성사의 존재를 알리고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의 인연을 확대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여러분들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대성사를 모든 분들이 자아의 본성을 회복하기 위해서 정진하는 도량의 분위기를 갖고 가는데 최선을 다할 것이며, 그들이 대성사를 찾았을 때 불편하지 않는 대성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머슴 주지가 되고자 합니다. 그 의미에서는.
앞서 조현대 신도회장은 개회사에서 대성사 신도들은 기도 정진에 힘쓰는 한편 상월원각 대조사님과 주지 월도스님의 뜻을 잘 받들어 대성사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제 우리 대성사가 그동안 전 주지스님들께서 이뤄놓은 큰 업적과 공덕에 더해서 김월도 스님의 다양한 경험과 추진력으로 대구 지역 불자들의 복전이 되고 마음의 안식처가 되는 관음도량 대성사로 발전할 것이라 기대가 됩니다. 대성사 신도님들은 앞으로 김월도 주지스님께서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중창이념을 받들어 주지 소임을 잘 할 수 있도록 기도 정진을 열심히 하는 가운데 열과 성을 다해 스님을 모셔야 할 것입니다.
대성사가 더욱 발전되어 청정한 부처님 도량으로 불국정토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취임사 후 천태종 종의회 의장 화산 스님, 대구 동화사 주지 혜정 스님, 이태훈 달서구청장, 서민우 달서구의회 의장, 김진선 전 강원도지사, 안병근 금강대학교 총장 등은 축사를 통해 월도스님의 취임을 축하하고 대성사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했습니다.